네, 반갑습니다. 차트공방입니다. 자, 오늘 같이 살펴볼 종목은 서린바이오 그리고 에스디바이오센서입니다. 일단 먼저 서린바이오 먼저 보시면은 어, 이렇게 어, 계속 역배열 중인 종목인데 어, 이렇게 매물대 큰 게 있는데 여기 이렇게 두 번 찔렀었던 거죠. 이게 이렇게 해서 두 번 찔러놓고 어, 이렇게 시간 대칭도 이뤄주면서 음, 장기평 위로 올라오는 모습, 그리고 최근에 터진 오늘 어제 거래량 터진 모습이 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지금 오늘 이슈는 뭐 코로나로 뜬 것 같은데 코로나가 아니라 이거는 조금 뭔가 뭔가 하나를 비밀 경기를 좀 숨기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움직인 모습조차도 어, 친구가 이런 여기가 얼마입니까? 어, 팔천백오십, 이백 원? 팔천이백 원 정도 되네요. 여기죠? 여기 라인이죠? 어. 여기가 넘기 힘든 라인인데 저항도 있었고, 그죠? 근데 그 라인을 오늘 일봉에서도 찌르고 슈팅 나오고 지지받고 올라가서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되게 어, 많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급박하게 만들었다고 생각할 수 있어서 내일이든지 이제 삼십 일부터 어, 다음 주인가요? 뭐 이게 미국에서 뭐 학회도 있죠. 미국인가 어딘가에서. 그래서 보세요. 요런 꼬리들이 지금 조금 인상적인 것 같아서 수렴을 한번 해줘도 좋고 어, 바로 이렇게 어, 들어 올리는 모습까지도 충분히 우리가 고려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분봉으로 우리가 조금 살펴보면은 음, 이게 꼬리였네요. 그죠? 꼬리, 꼬리, 그리고 어, 지지 나오려는 모습인데 내일 하루도 뭐 이렇게 음봉이 나온다면은 뭐 이렇게다가 뭐 이런 식으로 음봉으로 이렇게 마감시킬 수도 있겠고 바로 지지받고 이런 식으로 슈팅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어, 요런 자리 아니면 요런 자리 이 구간만 잘 지켜내준다면은 어, 위로 한 번 더 솟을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든 것 같아서 어, 한번 단기적으로 슈팅을 한번 어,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가면은 뭐 만 원 정도 한번 터치해 보려고 하겠죠. 그리고 이 친구가 이렇게 쉬었다가 이렇게 또 마감을 해도 또 좋은 거죠. 그죠? 그걸 다 잠식시켰으니까 이 또 수렴에서 한 번 더 갈 수 있는 어, 오늘 이렇게 갔던 친구가 일신바이오입니다. 일신바이오. 이런 걸 지금 서린바이오가 빨리 만들고 있다고 생각해요. 지금 요, 요, 요 캔들, 요 캔들이 서린바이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어, 얘는 이거를 빠르게 세 개를 만든 거고 서린바이오는 뭐 이런 데 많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세 개를 뭐 올리는 자리, 그리고 얘는 수렴 하루 해주고 어, 이렇게 슈팅 나왔죠. 그래서 서린바이오도 이렇게 수렴을 한번 해줄 수도 있고, 얘도 장기평 뚫어놓고 장기평 수렴 받았네요.
그죠? 그리고 얘도 또 이것, 이것도 뚫었던 거죠. 그죠? 음, 이거를 앞에를 다 먹었으니까 그래도 또 수렴해주면은 또 한 번 갈 수 있다. 이틀 수렴해주고 뭐 꼬리 달고 오늘 상한가까지 가는. 그래서 저도 여기부터 어, 매매를 시작해서 팔고 사고 팔고 영. 여기는 사, 사진 않고 홀딩했습니다. 나머지는 홀딩해서 오늘 상한가의 매도를 어, 눌러놨는데, 지금 코로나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확진자가 많아진다고 하고 좀 중요, 뭐지? 뭐 무섭다고 하니까 어, 지금 코로나 조리 움직이는데 해지 성향으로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코로나 조절은 음, 눌리는 자리도 괜찮을 것 같아서 오늘은 뭐 안 간 친구들도 많죠. 엑세스바이오라든지, 그죠? 랩지노믹스도 어, 오늘 슈팅은 안 나왔고, 그리고 진매트릭스 이 친구도 슈팅이 오늘 나왔고요. 메가이씨에스 이 친구도 안 나왔네요. 근데 진원생명과학이 오늘 열기인데 오늘 시간을 거의 하한가를 찍었는데 어, 이런 친구들도 아직 뭔가 남아있을 것 같고, 셀리드도 지금 엄청 빠져 변동폭이 음, 심합니다. 그 중에서도 서린바이오가 또 좋은 모습이 아니고 이렇게 코로나가 아니더라도 뭔가 하나를 숨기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여기 자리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그죠? 이런 자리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어, 좋은 모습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 에스디바이오센서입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어, 엄청나게 어, 역배열이죠. 어, 한 삼 년 쌍봉, 쓰리봉인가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어, 이 년 하락, 그리고 지금 거의 일 년 반, 이 년 정도 수렴을 시키고 있는데, 당연히 그냥 수렴시키면서 이제 장기 이평들이 역배열에서 우수평이 돼가고 있죠. 그래서 조금 이때 지금은 이제 또 한번 봐도 되지 않나 싶은데, 어, 최근에 거래량이 들어온 이후에 어, 지금 수렴을 하러 내려왔죠. 하루, 이틀, 삼 일. 이날부터 수렴을 시작했으면. 그래서 이 친구도 앞에 찔렀던 자리, 그리고 지지받았던 자리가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 이런 자리만 이탈시키지 않는다면, 혹은 이십 선 기다리다가 이런 식으로 한번 슈팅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십 선의 추세, 그리고 이 장기 이평, 이런 거는 우리가 한번 어, 이런 데는 공략을 해봄직합니다. 그렇죠? 이런 자리. 여기를 조금 마지노선 거 보고, 어, 이십 선 타는 거 보고, 큰 종 일 조짜리니까요. 그죠? 이렇게 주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수렴시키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그래서 이런 자리는 한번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음, 그래서, 그래서 투닥투닥 거리다가, 그죠? 당연히 지금은 올라온 목표가 뭡니까? 여기를 뚫었으니까 여기 지금 가려고 올라온 거겠죠. 그러다가 이런 식으로 올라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이런 저점이 정해져 있잖아요. 이런 데까지 어, 크게 보고 가셨대요. 그죠? 흐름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폴라리스 에이아이 파마 어제 건데, 어, 여전히 이십 선 올라오고 오늘 수령해준 상태. 이렇게 올라오면 좋겠죠. 어, 그 다음에 한국주철관 여전히 오늘 수령, 수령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지난주 했던 현대약품은 어, 요 캔들일 때 아마 했던 것 같은데, 어, 수렴 이틀 해주고 슈팅이 한번 나는데 이거 아마 걸어두지 않았으면 뭐 팔지 않았을까요? 어, 팔리긴 했겠네요. 그죠? 이렇게 슈팅을 줬습니다. 이렇게 먹어서 또 계속 어, 저점은 여기 있으니까 수렴시키는데 이 돈들이 좀 무서웁니다. 근데 이런 친구들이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만들고 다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탈모니까 이런 친구들은 계속해서 어, 추적 관찰하는 모습이 필요할 것 같고요. 바이오니아도 그냥 뭐 그냥 여기까지 다시 한번 내려올려나 보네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보면 되고, 위더스 제약이 대장급으로 어, 이미 많이 줬죠. 파동은. 다음 날도 여기서 분봉 파동이 엄청났었고, 내려와서 여기서 주고 이렇게 밀렸는데 이것도 갭으로 한 번 더 줬죠. 근데 요런 거 겨우 막 칠, 팔 퍼센트 먹으러 돌아가는 게 아니니까, 제가 위더스 제약은 아마 이, 이날이 좀 거래하기 정말 적기였던 것 같고, 저 분봉에서 이미 해쇼를 만들었죠. 그래서 저항 맞은 거고, 근데 이런 친구들이 이제 이렇게 끝나기보다는 어, 단기간에 수급이 들었으니까 이렇게라도 한 번 더 줄 수도 있으니까 한번 우리 계속해서 아직 파동은 저점이 깨질 때가 더 좋겠죠? 한번 파동을 기다려 보고요. 그다음 팩트는 옛날 것 같은데요, 그죠? 어, 이때 언제였죠? 어, 이때였죠, 이때. 이때 관점에서 어, 여기까지 열어두고, 아, 여기서 만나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반등하면 좋죠. 그래서 어, 분할 매도를 하고, 뭐 여기서 지지부진하고 안 가는 보다가 잘랐어야겠죠. 그래서 이 친구는 이제 이탈하고 내려왔으니까 뭐 더 이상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거, 이거 한 방 먹으려고 했던 거죠. 그래서 분할 매수를 했었다면은 뭐 그냥 십 퍼센트 정도 뭐 저점에서 안 사더라도 뭐 십 퍼센트 정도는 기본 수익 구간. 근데 아쉽게도 음, 이 친구의 그 시나리오는 뭐였습니까? 이렇게 해서 쌍바닥 잡고 이런 데까지 이렇게 쌍봉으로 가는 건데 어, 못 가니까 여기 본전에서라도 많이 잘랐어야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 원하던 그림은 아니었습니다만 좋은 수익으로 어, 나올 수 있었다고 봅니다. 네, 이상 차트 공방이었고요. 내일은 서린바이오, 에스디바이오센서 어, 같이 흐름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차트 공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